야, 우리 반 애들은 왜 다 저 빌보드에 이름이 없어? 빌보드가 뭐냐고? <laughs> 아니 그거 몰라? 아니 너희들 수험생이면은 경쟁하고 각자 위치가 어딘지 확인할 수 있는 게 뭐겠어? 성적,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가, 공부 시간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야. 쌤 앞에서만 열심히 공부하는 척하고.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형규가 빌보드 자체가 뭔지 물었으니까 내가 얘기해보자면은 잇올에 있는 빌보드가 두 개가 있어. 하나는 여러분들의 성적, 매월 치는 잇올 공식 모의고사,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, 아니면 여러분들 6월, 9월 평가원 모의고사로 빌보드 나타내는 잇올 빌보드가 하나 있고, 그리고 너희들 그 출결 tagging함으로써 공부시간 책정되잖아? 순공 시간을 빌보드로 확인하는 순공 빌보드가 있어. 두 개가 차이가 뭐냐고 하면 하나면은 잇올 빌보드는 이제 전국에 있는 잇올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성적을 기준으로 하는 빌보드이고, 그리고 순공 빌보드는 우리 각자 센터 내에서 재원생들 사이에서 매달 가장 공부를 많이 열심히 한 순공시간 top 3는 누군가 하는 게 이제 순공 빌보드야. 매월 우리 센터 내에서 내가 공부 top 3로 올라가 있는 거 보면은 아, 나 진짜 이번에 열심히 했는데 다음 달에도 또 열심히 해야겠다, 이런 자극을 고무될 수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하면 좋겠어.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면 여러분 스스로한테 좋은 것만이 아니라 센터에서도 선물을 준다니까. 그러니까 뭐 스타벅스 상품권을 준다든지 휴가권 외출권을 준다든지 되게 다양하게 센터별로 여러분들에게 축하를 해줄 거야. 그러니까 열심히 좀 합시다 다들. 아, 근데 사실 센터마다 조금 달라가지고 3등까지 다 주는 건 아니고 1등만 줄 수도 있고, 여러분들 각자 상황이 되게 다양할 수 있잖아. 그래서 그 상황별로 어떻게 시간을 checking하는지 알려줄게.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매일 등원하고 하원할 때 키오스크 여러분 출결 바코드 tagging하죠? 그럼 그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의 순공 시간이 찍히게 돼요. 대신 여러분들의 이제 밥 먹는 시간은 그건 제외하고 쉬는 시간은 또 순공 시간에 포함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외부 학원이나 등록되어 있는 출결 예외 스케줄, 이렇게 기타 외출 스케줄은 모두 다 순공 시간에서 당연히 제외고요. 그리고 이제 키오스크 기기나 시스템에 오류가 나 있으면은 그날은 전부 순공 시간에 제외가 날 거야. 여러분 센터 모두 다 같이 출결 시간에 빠질 거니까 순위의 변동은 없을 거야. 괜찮을 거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순공시간 측정 기준 자체가 키오스크 tagging이었으니까 아침에 까먹고 출결할 때 바코드 tagging 안 한 친구들은 그날 공부 시간 다 날아가는 거야. 당연한 거야. 꼭 잊지 말고 순공시간 잘 체크하기 위해서라도 키오스크에 출결 바코드를 잘 tagging해줘야 돼. 이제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은 한 보름쯤 됐었을 때 내가 공부 시간이 얼마나 잘 쌓여지고 있는지 중간에 궁금할 수도 있잖아. 확인하고 싶으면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잇올스파르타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이제 재원생 전용 페이지에서 이제 입생부 발급해놓은 친구들은 볼 수가 있고, 만약에 그렇게 발급해놓지 못했다, 센터 내 키오스크 기기에서 공부 시간 랭킹 페이지 눌러가지고 바로 볼 수가 있어. 이렇게 여러분들 공부 자극도 끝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잇올에서 정말 많은 걸 준비했다, 맞지? 근데 이제 내가 이 자극에 조금 너무 익숙해져 버렸다, 내가 이미 우리 센터에서는 1등 먹어버려가지고 좀 재미없다, 난 좀 더 큰 물에서 놀아보고 싶다 한다면은 매년 순공 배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또 많은 참여 해주길 바래.
그럼 오늘은 잇올 순공 빌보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또 다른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줘.